네, 오랜만에 서울에 왔고 오늘부터 약 2, 3일간 서울에 있을 예정입니다. 우선 묵게 될 숙소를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게요. 1박에 9만원 밖에 안 하는 숙소인데 지금 제가 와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에어비앤비 진짜 만렙이거든요. 여기는 찐이에요. 9만원? 아마도 열정 넘치는 사장님께서 에어비앤비 광고 비용은 없고 열정 넘치는 숙소를 많은 분들이 이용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픈 이벤트로 싼 가격에 내놓으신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왔을 때 그 특유의 새집 인테리어한 느낌 알죠? 같이 봐볼까요, 여러분? 우선 여기가 지금 입구 공간이거든요. 구옥을 인테리어한 느낌이라서 이쁩니다. 이렇게 진짜 감성 있죠? 그리고 이곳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도 이렇게 최대 한 4인까지는 충분히 머무를 수 있을 법한 공간이고요. 어느 하나 인테리어 신경 안 쓴 곳이 없는 것 같은. 하지만 수건 인심은 조금 부족합니다. 수건이 5장밖에 없어요. 2박인데 4명이어도 5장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현관문 옆쪽으로 보면 이런 다락, 약간 다락 공간도 있고 여기가 약간 미지의 공간인데 이렇게 올라갈 계단이 있는데 막혀 있어요. 여기가 침실입니다. 침실도 컨디션이 상당히 좋죠. 너무 좋죠. TV도 엄청 크고요. 침대도 제가 방금 누워서 이렇게 됐는데 침대도 있고 에어컨도 거실 하나, 방 하나 있고요. 진짜 신경 쓴 주방 인테리어죠, 완전. 정말 신경 쓴 인테리어 공간. 여기도 놓치지 않으신 모습. 진짜 9만원짜리 숙소에 있을 수 없는 건조기와 빨래 세탁기. 건조기 있는 에어비앤비는 진짜 보통 한 20만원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감성 욕실, 간이 욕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냥 집안 곳곳이 다 완전 포토 스팟이야, 완전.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이뻐. 그리고 이곳은 약간 옆쪽은 약간 베트남 느낌 나는 실제 쓸 수 있는 욕조입니다. 되게 밤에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반신욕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수전도 너무 귀엽죠. 여기는 간이 욕실이라서 그렇게 막 뭐가 많진 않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구옥의 느낌을 살려서 인테리어 하신 숙소입니다. 진짜 넓어요, 여러분. 이런 숙소가 9만 원이라는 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제가 에어비앤비 진짜 만렙이거든요. 한국에 있는 특이한 에어비앤비, 예쁜 에어비앤비를 경험해본 결과 이곳은 찐입니다. 링크로 공유해드릴게요, 여기 아래다가. 근데 아마 좀 있으면 가격이 오를 것 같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방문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은 서울에서 두 번째 날인데 어제는 너무 피곤해서 별다른 일정을 소화하지 못했고요. 오늘부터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늘이 너무 이쁘죠, 여러분? 서울은 이렇게 이쁜데 부산은 뭔가 항상 기분 탓인가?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저만 괜찮아요. 여기는 도산 에르메스 플래그십이고요. 지하 1층에 카페 마당이라고 에르메스에서 운영하는 식당이 있어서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한번 저의 비싸지 않은 입맛으로 평가를 해볼게요. 식기도 에르메스 모자이크 시리즈네요. 꽤나 구하기 어려운 식기들을 갖다 놨고요. 이쪽에 이렇게 sunken garden도 있어서 어둡지 않은 느낌. 우와, 이거는 약간 멸치 다대기 같은. <laughs> 저희가 시킨 오렌지 주스도 나왔습니다. 그냥 평범한 오렌지 주스 맛. 이런 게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새우 샐러드 진짜 맛있어요. 그냥 맛있습니다. 또 먹으러 오고 싶어요. 나온 지 5분도 안 돼서 다 먹어버렸습니다. 말 그대로 바닥까지 랍스터가 올라가 있고 이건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메뉴라서 시켜봤어요. 전복이 올라간 리조또, 모든 버섯 리조또입니다. 버섯 양이 상당히 많아요. 파스타는 특별한 맛이 없는 그냥 파스타라서 굳이 뭐 먹을 필요 없을 것 같고, 반을 가르면 이런 모습입니다. 먹기가 상당히 힘들어 보이는데 번이 굉장히 두꺼운 게 특징이네요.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이런 두꺼운 면이 돼 있네요. 팟타이 같은 느낌?
특색 있는 맛은 아닌데 막 맛이 없진 않은 것 같아. 그냥 되게 기성화된 맛? 저 방금 햄버거 먹고 깜짝 놀랐어요. 고든 램지 버거보다 맛있습니다. 패티가 엄청 짭조름해요. 함축되어 있는 패티 맛이랄까? 전반적으로 맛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샐러드, 햄버거, 쌀국수, 리조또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전복은 맛있는데 밥 자체의 어떤 특별한 소스는 잘 모르겠다. 흔한 맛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에르메스 도산점 오시면 꼭 샐러드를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쪽 의견은 어떠시죠?
저도요. 너무
아, 이거 그거 같은데 김나영의 노필터 TV 알아요? 저희는 밥도 먹었겠다. 이제 점심시간도 약간 지났거든요. 1시 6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디저트 먹으러 압구정 로데오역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인스타에서 많이 보셨을 그곳입니다. 아마 보셨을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여기는 이름이 뭐죠? 어쨌든 그런 곳입니다. 리본 크로와상 먹어봅시다. 이게 유명한 곳이죠. 항상 인스타 보면서 먹어보고 싶긴 했는데 빠니드 앤무니의 시그니처인 리본 크로와상이랑 밀크티 라떼랑 저는 라벤더 라떼 시켰고요. 그리고 소금빵이랑 캐러멜 크림 크로와상입니다. 그리고 탁상이 좀 높은 편이라서 먹기 편한 것 같아요. 요즘 감성 카페와 달리 되게 홍대 요괴냥수비대에서 팔 것 같은 비주얼에 잘 저어 먹으라고요?
엄청 잘 저어요.
아쌈 밀크티 중에 이거 알죠? 이거 같은 느낌이에요, 딱. 리본 크루아상이에요. 비틀어 보면 이렇게 초코 크림이 가득 있습니다. 그냥 항상 인스타 유명 카페 오면 느끼는 공통점이 막상 먹어보면 별거 없다. 딱 그건 것 같습니다. 나올 대로 다 나와버린 베이커리 시장에서 신선한 맛을 찾긴 힘들지 않을까요? 맛있음.
여긴 어디죠?
여기는 청담 크롬하츠. 한국에 있는 몇 없는 매장 중에서 가장 본격적인 매장이죠. 그냥 기본, 이거 아까 얼마였죠?
69만 원이요.
귀걸이나 이런 거 좀 사고 싶었는데 재고가 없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조그만한 반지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100만 원 언더 제품들이 이제 그 재고가 거의 없어서 여러분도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홍대에 사시는 분들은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 신미 불닭발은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빠질 뻔했어요. 여기로 씨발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No 렌즈까지의 쌩얼은 처음이시죠, 여러분? 오늘 반지 요거 샀어요. 이거는 네일 아트까지 크롬하츠로 했답니다. 보이죠? 너무 더러운데 손 지금 건조해서. 짜잔. 포에버링 샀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각인이 들어가 있고, 어? 거꾸로 꼈다. 이게 크롬 하츠라고 써있죠. 이런 각인이 비싸다, 크롬하츠는. 아, 그리고 이 친구와 왜 존댓말을 쓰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영상 찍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서 평소에도 이런답니다. 홍대 진짜 여러분 제가 저의 또간집, 또 시킨 집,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떡볶이를 시켜봤거든요.
또또또또또또 간집.
근데 떡볶이가 녹진한 떡볶이에요. 보이죠? 이런 녹진한 떡볶이. 저는 오뎅파로서 오뎅을 한번 심판해보도록 할게요. 신미 불닭발의 최고 다른 데와 차별화점은 여러분 보시면 별로 모르겠지만 차별화 포인트 1, fish cake and 숙주. 숙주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약간 쌀국수에 빠진 닭발 먹는 맛?
응?
아니 쌀국수 향이 첨가된 닭발을 먹는 맛이에요. 저는 제가 웃긴 사람이라고 생각해보면 얘가 진짜 웃기거든요. 제가 얘한테 지어준 별명이 괴짜예요, 괴짜.
나는 괴짜.
방금도 들었죠? 저런 작곡을 갑작스럽게 해요. 신기한 아이랍니다, 얘가 진짜. 그리고 오늘 후식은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정석입니다. 지금 시켜서 냉동실에 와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 쌩얼은 렌즈 안 낀 쌩얼이 낫지 않아요? 뭔가 자연스럽지 않나요, 더? 전 또 그 렌즈를 큰 걸 끼니까, 화장 안 된 상태에 큰 걸 끼니까 좀 그 곤지암에 나오는 괴물 같달까? 그거 알죠? 저랑 감성 안 맞는 친구 특 1. 갤럭시 핸드폰 씀. 거기다가 핸드폰 바탕 색깔 안 예쁜데 투명 케이스 낌. 거기다 이런 이상한 케이스 낌.
너랑 감성 같은 사람 드물걸걸?
이게 무협지였잖아요? 방금 칼로 찔렸어요, 저. <laughs> 아이, 뜯어주세요.
어머, 어머, 큰일 났어요.
<laughs> 뭐야 이게? 어머머머.
비 내리는 초코.
비 내리는 초코예요?
응가 중이에요.
<laughs> 저희 지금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만한 그릇을 갖고 왔는데,
우와, 냉동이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이거?
생딸기잖아요.
생스레 생생.
생생, 스르르 생생.
<laughs> 생생. 여기.
와, 이거만 먹어도 너무 행복하겠다.
근데 여기도 있어요, 토핑이.
짠!
<laughs> 아니 토핑만
근데 아이스크림은 안 왔어요. 아이스크림은 안 왔는데?
따라 이만하게 많아요.
페스트 진짜 맛있죠?
어머, 방금 누가 소리 질렀어요. <laughs>
이거 벨이에요, 벨.
휘슬에서요? 토핑만 따랐는데 지금 이만한 그릇이 다 찼어요. 도대체 이거 어떡해요?
또 그게 좆됐어요라고 해도 돼요?
<laughs> 뭐 어때요?
근데 아이스크림보다 토핑이 더 많아요.
<laughs> 제가 맨날 맛있는 거 시키고 얘를 속이거든요.
누가 닭발을 두고 왔어?
갑자기 쿵 소리 같은 거 나잖아요. 그럼 뭐야? 이러면서 그러면서 뭐야?
살인마야.
이러면서 야, 나 무서워. 네가 나가봐. 그래가지고 네가 나가봐. 그래서 제가 나가가지고 막 괜히 긴장한 척하고 유라야 누가 닭발을 두고 갔어! 처음에 속아줬거든요. 이게 안 속아요. 전혀 배가 안 고픈 상황에서 제가 막 그러거든요.
맞아. 연예인 최고 비율 왕은 누구라고 생각해요?
저는 남자 여자요?
그냥 다 합쳐서요. 이게 어려워요?
응.
왜요? 전 국민이 모두 한 명을 말할 것 같은데.
누구요?
성호 형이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제가 생각한 비율은 얼굴이 작은 그 비율 말고 전체적인, 아니까 몸의 어떤 볼륨감이나 아니 몸의 어떤 비율이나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하고 있는데 뭐 허벅지가 얼마나 건강하고 이런 걸 생각했어요.
살이 그니까 그런 거 다 합쳐서? 아 그래?
네.
있지 누나? 지수? 지수 다리 길어요. 허리 좀 짧고 허벅지 있고 골반 있고.
어! 있다!
누구야?
비율킹 꼽을 수 있어요.
근데? 와! 완벽하네요.
전소미가 제일 완벽한 비율킹이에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키도 크고 허리 짧고 다리 길고 얼굴 작고 볼륨감도 있어요.
맞아요. 그냥 진짜 완벽한 몸이네요. 맞아요.
근데 그건 사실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에요.